엄청 조그마네. 예쁜데 디자인?
디자인 이뻐?
응, 마음에 들어. 이거 이렇게 <gasps> 완전 미니네, 미니. 애기. 한 이 정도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조금 더 위로 하려면 이거 쭉.
음.
고마워.
음.
버거. 치킨 할인?
뭐 먹어야 돼?
햄버거 없어, 수제 햄버거?
주제 뭐.
없어졌어.
다?
응. 원래 그 무슨 햄버거도 있었잖아.
우리 거기 가봐. 산 거 기록에 가서 전화하면 되지 그냥.
맛있겠다. 헐, 아이스팩 이렇게 조그만 게 있어?
이게 뭐야?
이건 뭐야?
이게 참치인가?
그런가? 똑같네? 아, 이렇게 따로따로 먹는 거야?
연어는 어디 있어?
여기.
얘 더 추가한 거라고?
그런가 봐.
장난치네.
진짜? 추가한 거 같긴 해, 이거 보니까, 그치?
와, 진짜 말도 안,
너무 양이 적다. 설마 이 안에 더 있는 건가? 아, 밥이 있는 거구나.
진짜 말도 안 된다.
아, 양이 너무 적어. 라면 먹고 싶어. 연어는 냉동인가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때, 맛은?
모르겠습니다. 맛있어?
신선해.
아, 신선해.
음. 음.
맛있겠다.
좋아요. 마음에 듭니다.
네, 12시부터 3시까지가 3시간입니다. 네. 3시까지 하고, 네. 네네.
아, 무시하고 그거를 그냥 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으로. 귀하구나. 아이고.
배고파?
음. 맛있겠다. 아니, 냄새가 되게 맛있다.
어, 왜, 근데 왜 두 개야?
따로따로 줬나 봐.
아.
어.
맛있어 보여. 양념 많은 것 봐.
아. 음. 맛있어?
응. 나 원래 후라이드만 먹잖아.
응. 내 거도 먹어봐.
너 거 무슨 맛인데? 간장 아니야?
나 맛초킹 시켰는데?
맛있어. 작은 거.
얘 제일 작아.
응.
간장 같은데?
응. 간장 같아.
간장이야?
간장 같아. 어때? 같이 먹으면 덜 질리지?
약간 단 간장에 고추. 완전 밤이야. 밤늦게까지 일을 했어.
감옥 아니야 여기.
여기 감옥입니다. 아, 여기네?
아, 한번 편의점에서 한번 보자.
여보. 뭘.
그 아사히 맥주 진짜 뭔지.
지금 설마. 없겠지, 여보. 네.
일로 와야지.
맥주?
어. 아사히 맥주. 없어?
나 갈게.
가지마.
안녕.
가지마.
미키! 미키야! 미키야! 안녕! 미키 누나 왔어요! 아이고, 아이고, 누나 기다렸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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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미키야.
실내 청소 좀 해야 돼. 실내 차.